평상시에 일하시는 직장인 분들이나 여가를 즐기고 싶은 어른분들이나 자연에서 뛰놀고 싶은 아이들을 위해서 힐링하고 싶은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 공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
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.
그냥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.
우와, 됐다.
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일상에서 많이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한테 힐링이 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곳에 오셔서 편히 생각도 정리하시고 힐링도 받으시고 좋은 추억 남기고 가시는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